안녕하십니까, 낭만정원사킴입니다. 예, 오늘은 오엽송 전지 작업을 하다가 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면 구독자님이나 시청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엽송 전지 핵심을 살려서 누구나 쉽고 빠르게 오엽송을 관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 가지고 오엽송 전지를 작업을 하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오엽송이 굉장합니다. 조금 더 생기 있게 만들기 위해서 유박비료라든지 퇴비 이런 걸 시기에 맞춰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나무가 진한 녹색을 나타내면서 보기는 되게 좋지만 보시다시피 이 성장을 너무 많이 했습니다. 그래도 저는 성장을 시켜 주어서라도 이렇게 진한 녹색을 나타내는 것이 훨씬 더 나무가 돋보이고 정원이 더 생기 있게 보여서 저는 이게 더 마음에 듭니다. 사다리를 이렇게 놓습니다. 사다리를 놓고 이렇게 너무 가까이 되면 또 고지정전기 작동하기가 힘들거든요. 이 고지정전기를 적절하게 이용하면 오엽송 작업이 굉장히 빠르더라고요. 양손가위, 손가위 하는 것보다 월등하게 빠릅니다. 오엽송은 지금부터 아니죠, 4월달부터 성장을 시작해서 9월 초까지, 남부지방 같은 경우에는 10월 초까지 성장을 합니다. 이렇게 잘라주면요, 잘린 부분에서 새로운 눈이 나오면서 지금보다도 더 단정하게 보입니다. 이 장발로 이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걸 잘라주면 신초가 새로운 눈이 가지가 앙증맞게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잘라 주시고요. 위쪽에도 동그랗게 튀어나온 부분도 오엽송은 잎밀도가 향나무보다 몇 배로 더 촘촘하기 때문에 전동 전정기가 매끄럽게 잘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양손가위를 이용해서요, 이 라인을 잘 맞춰주시면 훨씬 더 나무가 단정하게 보입니다. 털어주시고요. 위에서부터 이렇게 털어줍니다. 이렇게 이쪽 라인 부분 있지 않습니까? 이 라인 부분을 잘 살려주시면 나무가 굉장히 단정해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전동가위로 전지 작업을 하면서 좀 걱정을 많이 했던 게 뭐냐고 하면, 잘린 부분에서 눈이 나오면서 너무 안쪽으로 잎이 더 꽉 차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을 했는데요. 예상과 다르게 특이점이 거칠게 이렇게 잘린 잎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잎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다 떨어져 나오더라고요. 그 잎으로 꽉 찬 이 복잡한 이 담화 형태가 이 잘린 잎들이 다 떨어지니까 안쪽으로 통풍도 잘 되고요. 느름으로 보기가 좋더라고요. 지금 자르면 한 열흘 정도 지나면 잘린 잎들이 노랗게 되면서 쉽게 잘 틀립니다. 가지를 툭툭 털어주시면 마른 잎들이 다 떨어지거든요. 전동 트리머를 이용해서 이 전지 작업을 할 경우에는 한번 잎들을 털어주셔야 됩니다. 그냥 두시면 생기가 없어 보이고 보기가 좋지 않거든요. 열흘, 일주일 정도 지난 다음에 마른 잎들이 우수수수수 잘 떨어집니다. 모든 전지 작업은 이 라인을 잘 살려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하면 양손 가위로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릅니다. 이런 식으로. 요런 안쪽에 전잎 있지 않습니까? 이 전잎은 잘 털어주셔야 됩니다. 해마다 전지 작업을 하면서 전잎을 해마다 털어주니까 그렇게 심하게 전잎이 쌓이진 않습니다. 이쪽 반대편에도 이렇게 사다리를 돌려서 똑같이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예. 오엽송은 뭐 강아지로 치면 푸들이나 비송 뭐 이런 종류의 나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오엽송은 그냥 방치하면 굉장히 나무가 보기 싫습니다. 그냥 방치형 오엽송은 정원수로서의 그냥 그 메리트는 1도 없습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막 관리가 하기 어려운 그런 곳에는 이렇게 심으면 안 되고요. 해마다 이렇게 전지 작업이 가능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심으면 1년에 한 번만 이런 식으로 전지 작업을 해주시면 정원이 훨씬 더 복스럽게 만들어 줍니다. 핵심 내용은 보다 빠르게 전동 가위로 전지 작업이 훨씬 더 효과적이고 빠르게 이렇게 진행할 수 있다는 점이 있고요. 그리고 트림으로 이렇게 잎이 이렇게 잘렸을 경우에 전잎이 제거가 됩니다. 가면 훨씬 더 보기가 좋아지고요. 오엽송을 지금 전지 작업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이렇게 한번 전지 작업을 해주시면 쉽고 빠르게 전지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손이 간 만큼 나무는 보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오엽송은 크게 병충해는 없지만 통풍이 잘 안돼 나무가 수세가 떨어진다든지 그럴 때는 진딧물이라든지 깍지벌레, 잎마름병, 그런 병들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나무가 수세를 잃지 않도록 관리만 잘 해주시면 병충해는 충분히 예방이 되고요. 오엽송은 뭐니뭐니 해도 이 복스러움이 가장 큰 매력이니까 그 매력을 살려주기 위해서는 적절한 영양 공급, 수분 공급, 그렇게 해주시면 정원이 예쁘게 보입니다. 예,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